언니 사랑해.
네, 그런 분, 이제 우리 형제 가족분들한테 어, 뭐 뜬금포긴 한데 사랑이라는 메시지를 한번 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다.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부를까요?
네.
네.
하나 둘
하나 둘 셋.
먼저 보냈어. 제 여동생한테 보냈습니다. 제가 그냥 사랑해라고 보냈는데 두 개가 와 있어서 첫 번째 걸 못 읽었는데 두 번째 게 나도 사랑해 하트여가지고 약간 뭉클했어. 근데 첫 번째가 갑자기?
어, 똑같아.
갑자기 나도 사랑해 이렇게 하트를 보냈습니다. 어.
저는 근데 이거 좀 찍어주세요.
혜민 찍어야 돼.
아, 이모티콘이에요. 자, 내가 찍어줄게.
자, 네 얼굴 나왔잖아.
이렇게.
됐어 됐어.
너 사랑 나 사랑해.
이렇게 왔어.
그리고 동생한테는
안 사랑해.
안 사랑해.
동생은
이거 사진 나가도 괜찮나요?
어, 뭐라고 하지?
괜찮아요? 혜민 안 사랑해.
게임 내기 했어?
안 사랑해.
사랑해 no 사랑해.
너 사랑해.
말 그런 말 안 왔어.
선수는 어떻게 갔어요?
저도 언니가 저 언니한테 했는데 언니 사랑해 했더니 갑자기 하더니 내가 더 사랑해 라고 했어요.
Ya, Tiba-tiba aku ju- aku
동생이 지금 군대 있어서.
군대 쳐도 돼요?
군대면
아, 아홉 시면 냈나?
어,
Tapi lagi di
일단 한번 해볼까요?
열 시.
네, 아니에요.
열 시 정도.
어, 언니한테 해볼까요?
받는다.
저희 그래도 사이 좋아요.
네.
어, 언니야.
사랑해.
나도.
어?
뭐야? 아니, 나 지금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하는데 어, 나 못 보겠어.
아, 나도 사랑해 언니야. 근데 나 지금 술 마시고 있어가지고.
아, 이거 술 먹어서 텐션 올라갔네.
텐션 올라갔네. 알았어.
Adik kurang
사랑해.
어, 그만.
Lagi minum
울지마, 울지마.
Kalau bisa terakhir.
언니.
Channel.
사랑해.
어, 나도 사랑해.
촬영 중이었어. 촬영 중이었어.
나 진짜 우리 언니 반응 듣고 싶은데.
Assalamualaikum. Mbak, aku sayang kamu.
Hah?
Aku sayang kamu.
Apa?
<laughs> Aku sayang kamu.
왜?
Eh, kamu di video call tadi.
Ah, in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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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i.
아, 사랑한다고 말하라고 지금 시키고.
Dia dia ngomong Indonesia soalnya apa? Aku sayang kamu.
Apa sih, Me?
Dia nggak tahu.
왜 그래 내가?
Aku, ini Mbak didengerin orang banyak. Aku sayang kamu.
Oh, ini malu.
Malu.
부끄럽대요. 부끄럽대요.
Say say say, my my. Ya udah Mbak, terima kasih.
언니 사랑해.
아.
언니 다른 사람들은 다 막 사랑해 이러던데 언니는 왜 그래?
Ya wes, aku masih ada. Iya, masuk YouTube.
미쳤네.
Ah, ah, ah.
언니 우리 헤어져.
Sebentar, sebentar.
끊었어.
야, 눈물도 날 뻔했어.
Mbak Winda.
너 언니가 나도 사랑해서 눈물 났다.
나 사랑해.
아, 아니요, 방금 쏙 들어갔어요 언니.
Ah.
아, 사랑해요.
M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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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ister.
아.
네, 감사합니다. 저정민.
정민.
<laughs> 저정민.
고객님께서 통화 중이오니 통화.
Apa itu?
Ya lagi panggil sama orang lain.
아닌가?
오지 마.
하는데 전화하면 저 뭐래?
카톡 왔어요. 언니 사랑했더니 돈 필요해?
Apa itu?
Ada balas. Kamu kamu perlu uang sekarang.
다가오는 명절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면서 저희 정관장 경기도 많이 챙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